3차 방정식의 두 허근이 알파와 베타니까요. 알파의 세제곱은 1, 베타의 세제곱도 1. 그리고 이 알파 베타라고 하는 것은 x제곱에 x 플러스 1은 0. 여기서 나온 해가 알파와 베타인 거니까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1, 알파 곱하기 베타는 1. 이 네 가지 조건을 여기다가 쓸 겁니다. 자, 이 부분은 등비수열이네요. 공비가 마이너스 알파인 등비수열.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등비수열이네요. 공비가 마이너스 베타. 등비수열의 합 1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이 1 마이너스 항의 개수가 몇 개? 9개죠. 똑같이 되겠네요. 1 마이너스 r분의 1 마이너스 제곱. 여기는 1 플러스 r, 1 플러스 베타, 1 플러스 알파, 1 플러스 알파의 9제곱 곱하기 1 플러스 베타의 9제곱인데 알파 세제곱이 1, 베타 세제곱이 1이니까 여기는 1, 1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분모는 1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알파 베타 분의 2 곱하기 2는 4. 각각 대입을 해주면 답은 4가 되겠습니다.